반갑습니다. 다정한 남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시청자분들께서 좀 궁금해하시던 내용인데요. 어, 마침 매장으로도 바퀴벌레들이 좀 왔어요. 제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손수 또 잡아다가 갖다 주시기도 하시고 여기저기서 <laughs> 협찬이 들어왔는데요. 아 진짜 어 뭐 몸둘 바를 모르게 진짜 겁나 고맙습니다. 바퀴벌레를 계속 갖다 주셔가지고요. 얼마 전에는 저희 그 신문지함에도 바퀴벌레 누가 넣어주고 가셨더라고요. 덕분에 뭐 영상 컨텐츠가 마를 날은 없긴 한데요. 뭐 이걸 어디다 써야 되나 싶었는데 그래도 마침 영상으로 쓸 수 있게 돼서 다행입니다. 아무튼 영상은 오늘은 어떤 걸 찍을 거냐면은 우리 바퀴벌레들이 더듬이가 만약에 없으면은 애들이 기동성이 어떻게 변화를 하는지 한번 볼 건데요. 얘네가 사실 시각이 거의 없죠. 빛 정도만 감, 그 볼 수 있는 정도고.
그렇죠.
그리고 이제 감각모하고 이 더듬이로다가 이제 공감각으로 이제 구별을 하고 그러고 기어다니는 거잖아요.
네.
맞죠? 얘가 이제 큰 게 이질바퀴고 집바퀴하고 이제 이질바퀴가 있는 것 같은데, 이 친구들이 한번 더듬이를 제거를 해본 다음에 움직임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사실 여기서 있는 거 꺼내는 거 너무 난이도가 낮으니까 여기 있는 걸 한번 꺼내보죠. 여기가 이제 먹바퀴, 아 이질바퀴 제 사육 공간이거든요.
네.
자, 한번 열어볼까요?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질바퀴들이 기어다녀 죽었네? 살아있는 애 좀 한번 찾아주세요. 야, 남자답게 이걸 쫙 이게 어, 펼쳐보면은 애들이 그 안에서
죽었네요.
죽었어요 다?
한 마리 있네요, 한 마리.
살아있어요? 어, 그럼 이 친구를 한 마리만 살아있어요. 저기도 한번 봐주세요. 오, 자연산이라서 빨빨대네. 혹시 집에 바퀴벌레 많으신 분들은 좀 잡아다 저희 갖다 주시면은 영상 촬영을 해서 일용하게 저희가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얘네들 이제 버리죠, 쓰레기통에다가. 자, 그러면은 얘네들의 더듬이를 한번 제거를 해가지고 딴 통에다 한번 부었을 때 애들의 움직임의 변화가 있는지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. 일단은 두 마리만 한번 더듬이를 제거를 해가지고 한번 해볼 건데, 한번 더듬이 좀 제거해 주세요. 제가 얘네를 못 만져가지고 오늘은 우리 현수씨께서 도와주실 거예요. 어, 잘 잡으시네요. 어때요? 말랑말랑해요?
느낌이 말랑말랑합니다.
더듬이만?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그리고 여기다 넣어주셔야죠. 살살 해야 돼요. 애들 다치면 안 되니까 바퀴벌레 소중히 여겨야 돼요.
네.
이질바퀴가 비싸요.
아, 진짜요?
네. 한 삼천 원, 오천 원씩 하던데요?
대단하네요. 이건 뭐.
이게 한국 바퀴 중에서는 좀 귀한 편에 속하잖아요. 어, 놀래라. 단단해요?
말랑합니다.
그냥 말랑말랑해요, 그냥?
네, 축축하고.
어, 오케이. 그 정도면 뭐 다 자른 것 같은데. 이렇게 넣어뒀을 때 과연 애들, 어, 얘 두 마리만 넣으면 돼요. 애들의 움직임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 건데, 그 핀셋 좀 이따 씻어야지. 못 일어나네요?
뭐 걷는 것도 약간 좀 뭔가 이상하게 걷죠?
다리도 좀 빠져버려가지고 도망치다가.
아, 다리가 하나 빠졌어요?
네.
근데 더듬이 긴 애들은 음, 확실히 움직임부터 다르긴 하네. 음, 더듬이보다 공간을 파악하고 잘 다니는데, 자 보면은 요런 애들은 이렇게 더듬이가 있으면은 잘 다녀 그냥. 확실히 근처만 가도 잘 도망치고요. 그리고 애들이 일단 뒤집어지질 않아요. 근데 반대로 더듬이가 없는 애들은 이 공간, 공감각이라 해야 되나? 이런 게 좀 딸리다 보니까 어, 근처 몸이 닿을 때까지 애들이 잘 도망을 못 친다고 해야 되나? 이게 다 닿고 나서야 이제 애들이 피하고요. 문제가 이렇게 뒤집어지면 잘 못 일어납니다. 어, 얘도 뒤집어지니까 못 일어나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다 더듬이가 다 잘린 바퀴벌레들이거든요. 사실 얘네를 다른 애들 먹이로 주려고 지금 준비를 해놨었는데 얘네들도 보면은 움직임이 확실히 다릅니다. 그냥 잘 못 움직여요. 아무튼 별 내용은 없고, 저도 이걸 찍으면서도 이 현타가 한 이십 번 정도 왔어요. 이걸 어떻게 찍어야 되나 계속 그 생각만 했었는데요. 어, 어찌됐건 우리 바퀴벌레들이 더듬이가 잘렸을 때 어떻게 움직임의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하셨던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고요. 뭐 별거 없습니다. 바퀴벌레는 더듬이 빨이고 이게 없어지는 순간부터 기동성을 잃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바퀴벌레들은 바로 다른 친구들 먹이로서 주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